북핵 삼십 년 책을 쓰셨습니다.
북한 핵은 한반도 미래 운명의 게임 체인저가 된다. 왜? 생존을 위해서 미국을 향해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잘못된 것이다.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차피 연합훈련을 해도 쟤네들 우리 공격 못한다는 거 아는 거 아닐까요?
음. 그렇죠.
예비역 장군의 조금 다른 시선으로 본 북핵 삼십 년이라는 또 이 책을 쓰셨습니다. 태권브이인가 마징가입니까 이거?
태권비.
아, 태권브이입니까? 아, 마징가 또 일본이죠. <laughs> 그래서 태권브이가 이제 핵을 들고 있는 이런 책을 또 쓰셨는데,
제가 책을 쓴 이유는 딱 단순해요. 제가 전역하고 나와보니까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자주 질문하더라고요.
어...
내가 장군 출신이니까 북핵은 어떻게 되고 그 위협은 어떻게 돼? 북한 미사일은 지금 어떤 위협이 있어요? 어떻게 공격할까? 질문하는데 내가 딱 느낀 거, 전문적인 얘기를 할 수 없더라. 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내가 군대 생활하면서 북핵과 미사일에 대해서 어떤 교육을 받았지? 얼마만큼 나는 거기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지? 해보니까 부족하더라 이거죠. 그런 기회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 책을 쓰기 시작했다. 요 한마디로 얘기하고 싶어요. 북한 핵은 우리 한반도 미래 운명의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됐다. 게임 체인저가 됐다. 미사일이라는 위협은 새로운 위협으로 등장한 거 아닙니까? 근무하고 있는 군인들이나 또 우리 국민들께서 북핵 미사일의 위협을 지금 새롭게 조명해야 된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에게 진짜 용도.
야, 북한 핵은 사실은 뭐 북한이 잘 못 사는 거 어차피 생존을 위해서 만드는 거 아니냐. 결국 미국을 향해서 핵을 지금 만드는 거지 같은 저 민족에게 향한 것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잘못된 것이다. 왜? 이천십삼 년에 걔들이 핵에 대한 법을 만들었어요. 거기서는 확실히 아, 핵은 외부 공격, 그 미국의 공격에 대비한 억제 전략으로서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써 있어요.
명분을. 네, 명분을.
거기에. 근데 작년도 구월이죠. 핵무력 법제화. 거기에 보게 되면 정확히 핵의 공격 대상이 첫 번째는 억제. 그래, 우리를 외부적으로 공격하는 억제. 명확하게 처음으로다가 핵무기를 갖고 있는 나라의 도움을 받는 부대가 우리를 공격했을 때, 즉 뭐냐면 미국의 도움을 받는 남한이 공격했을 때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칠 차 핵실험의 가장 핵심은 전술핵을 완전히 만들었다는 표현이거든요. 전술핵이 뭡니까? 남한과 일본을 향해서 쏠 수 있는 것들이 전술핵이래요. 그죠? 전략핵과 전술핵이 명확하게 지금 구분되어 있고 남한을 공격하겠다는 것을 명확하게 의사를 표현했다. 그 다음에 그런 능력을 지금 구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이것들을 정확히 인식해야 된다. 이제는 북한의 핵이 확실히 전략핵, 전술핵 두 가지 측면이 있다. 그다음에 전술핵은 확실히 남한, 일본을 대상으로 공격하기 위한 것이다. 선제 타격을 분명히 하겠다 하는 것들을 법으로 다 공표를 했어요. 법으로 다. 그럼 북한은 그 최종 목표는 뭐냐? 북한 주도의 조선반도 통일. 중간 목표, 미군 철수. 한반도와 조선반도 통일을 위해서 전쟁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걔들은 육이오를 겪으면서 미군과 싸움하는 것은 국제전이라고 분류를 했다는 거죠. 국제전을 한반도에서 하면 안 된다. 남북 간의 내전, 내전 상태로 만들어야 된다. 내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핵이 그 핵심이다. 바로 미군 철수를 위해서 이 핵을 이용할 수 있는 거고, 나중에 내전에서 서로 피 흘리지 않고 마지막 승리를 획득하기 위해서 이 핵이 사용할 것이다. 이게 김정은이가 생각하는 최종 핵과 미사일을 만드는 end state다. 최종 상태다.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핵 얘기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이 위협이 안 오니까 국민들이 그런 두려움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 맞아요. 북한은 하여간 망하지 않는다. 첫 번째 no. 중국은 북한을 버리지 않는다.
음,
세 번째 no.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우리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김상호 씨나 또 내 아들이나 후대에 뭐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 no가 계속 지배할 것이다. 결국 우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우리의 후손들이 어깨에 지고 살아야 된다. 이것이 사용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북한하고 대등한 경쟁이나 대등한 협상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런 것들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로 최근에 북한의 그 이런 도발 양상들이 우리 김상호 씨 변한 걸 못 느꼈어요. 작년도 십일월, 십이월 북한이 종합적인 재래식 무기, 핵, 저 미사일, 그다음에 뭐 비행기 뭐 그 언론에 북한 비행기에 오백 대가 떴는데 실제 보는 거 한 백오십 대더라. 이런 것들이 연합, 한미 연합훈련을 하는 와중에 북한의 도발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죠. 한미 연합,
연합훈련을 하면 전부 다 김정은이 숨, 숨기 바빴어요. 근데 지금 바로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고도화됐다는 것은 자신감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연합훈련을 해도 쟤네들 우리 공격 못 한다는 거 아는 거 아닐까요?
음. 그렇죠. 김정은이는 지금의 한미연합작전 체제 내에서 절대 나를 공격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멋대로 하는 거예요.
역으로 북한도 삼 노가 있겠네요.
그렇죠.
한국은 절대 우리를 먼저 공격하지 않는다.
절대 공격하지 않는다. 그래 우리가 그것들을 깨부수는 날이 필요하다. 김정은이는 지금 연합사령관과 유엔사령관, 한 사람이 두 가지 캡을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전쟁을 한반도에서 원하지 않는다. 정전을 관리하는 것이 책임이다 하는 것들을 명확히 알고 있어요. 연합사령관은, 그 다음에 한국군은 나를 절대 공격하지 못한다. 그래서 지금 삼십 년간 자신 있게 이렇게 핵을 지금에까지 도달한 거 아닙니까? 나는 원인은 그거예요. 우리가 절대 공격하지 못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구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이 핵무기 개발을 할 수 있었다. 지난 삼십 년 비핵화 노력이 사실은 실패한 거 아니냐. 새로운 삼십 년, 이 삼십 년엔 우리는 새로운 각도로 준비를 해야 된다. 한국 군대의 꿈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지금 있는 리더십과 우리 그 김상호 채널에서도 항상 백 년이 되는 이천사십팔 년에 우리 한국의 꿈은 무엇인가? 한국 군대의 꿈은 무엇인가? 우리 저 캡틴 김상호하고 같이 이렇게 에, 말씀을 나눈 것들이 대단히 아주 그 의미 있고 저한테는 매우 그 인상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개혁의 씨, 혁신의 씨들을 뿌린다고 그랬는데 군대 용어로 보면 야, 김상호 씨가 돌파와 포위를 진짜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구나. 더 필요한 것은 최종 목표를 갖기 위해서 전과 확대를 잘 시키고 또 다른 큰 목표를 새롭게 설정해야 된다. 이 전과 확대에는 가치, 가치 창출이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연이 됐는데 앞으로도 계속 쭉 또 한 번 연을 맺으면 또 평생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아, 그럼요.